267번은 잖아.
네?
대입을 해보자. 이거죠. 이거죠. 마지막 이거죠. 그럼 A1이 1이래. A2는 뭐야? 3분의 1이죠. 아니? A3는 뭐야?
3분의 1.
A4는?
아, 9분의 1.
A5는? 맞아?
네.
그 다음 그럼 A6는 3의 세제곱분의 1. 맞아?
네.
A7도 3의 세제곱분의 1이겠죠, 그러면. 그럼 우리 홀수끼리 하고 짝수끼리 등비수열의 합을 합시다. 그 다음에 그 둘이 더하면 AN이 되잖아.
네.
그렇게 해서 해.
네.
이 정도는 할 수 있었잖아. 씨. 자, AN이 더 크면요, AN으로 보고 AN 플러스 1이 더 크면 AN 플러스 1이라고 본대요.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A1은 어떻게 돼? 2분의 1이죠?
음,
맞아? 1 대입한 거야? 맞아? 왜?
0 아니에요?
0제곱이잖아. 0제곱이잖아.
근데요. 에?
근데요는 이씨.
아, 1. 2분의 1.
그럼 뭐야? 그래.
2분의 1.
2 대입하면 4분의 마이너스 1이죠.
4분의 1. 네.
8, 6분의 1이죠.
네.
8분의 마이너스 1이죠. 맞아? 그럼 B1은 어때?
A1하고 A2가 비교했을 때 A1이 더 크죠?
네.
그럼 B1은 2분의 1이 되는 거고 B2는 마이너스 4분의 1하고 6분의 1하고 비교했을 때 6분의 1이 더 크죠? 맞아? 그러니까 B2는 얘와 얘를 비교하는 거야. 알겠지?
네.
B3는 어때? 얘와 얘를 비교하는 거야.
네.
그럼 뭐가 돼? 6분의 1.
네.
B4는 어때? 얘와 얘를 비교하는 거야.
네.
그럼 뭐겠어? 10분의 1. 맞아? 어? 그럼 B5는 어때? 10분의 1이겠죠? 맞아? B6은 어때? 이렇게 해봐. 그럼 뭐 규칙성이 보일 거 아니야. 어?
안 보여요.
그러니까 해보라고. 네가 안 해봤잖아.
네.
269번. 잠깐만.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an, bn이 n분의 1이에요. 근데 nan은 2고요. 절대값 nan은 4래요. 근데 봐봐. nan은요, bn분의 2죠.
네?
nan은요, bn분의 2죠.
바꾼 거예요?
양변에 n 곱하고 bn 나눈 거야.
네.
그 다음 얘를 일단 적어보자. na 1a1. 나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 이건 지식이도 질문했던 거야.
안 부끄러운데.
부끄러워할 필요가 있어.
<laughs> 안 부끄러웠는데.
부끄러워하라는 얘기야. 알았어, 알았어.
모르는데 어떡해.
1 절대값 A1, 2 절대값 A2, 3 절대값 A3, 4 절대값 A4, 뭐 n 절대값 AN 이렇게 봅시다. 얘가 2고 얘가 4래요. 아니?
응.
맞냐고.
아니, 네.
여기까지 문제 있어? 그럼 여기 중에서 분명 절대값이 붙었다는 건 음수인 게 존재한다는 얘기죠. 위아래를 더할게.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음수야.
네. 뭐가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음수야.
네.
그럼 밑엔 양수니까 어떻게 되겠어?
밑에가 양수예요?
절대값이니까 양수지 당연히.
근데 음수면은 마이너스일 수도 있잖아요.
무슨 소리세요?
네?
무슨 소리시냐고요?
아, 아니에요.
얘가 마이너스 2야. 예를 들어서 밑에는 그럼 플러스 2가 되잖아.
네. 그럼 마이너스 4잖아요.
더한다고.
아니, 근데
어,
저 A가 마이너스를 마이너스 붙여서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
그럼 마이너스 2잖아요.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면 이거잖아.
네.
더하면 어떻게 돼?
0.
그래!
아,
당연한 거라고.
네.
얘도 원래 마이너스 2인데 절대값이 있어서 2잖아.
네.
근데 얘 마이너스 2잖아 여전히.
네.
그러니까 더하면 어떻게 되냐고. 죽는다고.
안 죽는데요.
죽을래 나한테?
아니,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2잖아요.
<laughs> 아 진짜 씨.
네? 아니, 왜요?
봐봐 가나 A2가 음수야.
어? 네.
그럼 얘는 그냥 2A2라고 써져 있죠.
네.
그럼 얘는 뭘로 써져?
마이너스 2A2.
그래. 근데 위아래 더한대.
그럼 0이 돼요.
2A2랑 마이너스. 그래.
네. 이건 알아요.
근데 뭐가 다르냐고. A2가 마이너스 2야.
네.
여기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뭐야? 마이너스 4지.
마이너스 4.
여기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4. 네?
여기다 마이너스 대입하면
어디다가요?
A2에다
아, 4요.
그럼 더하면
0.
뭐하냐?
아, 절대값이 마이너스인 줄 알았어요.
뭔 소리야?
아니에요.
절대값이 마이너스 2라는 게 무슨 말이야?
아니에요.
절대값이 마이너스인 게 어딨어?
그런 줄 알았어요.
아무튼 더했어. 어?
네.
그럼 예를 들어서 짝수가 음수였다고 생각을 해보자 우리. 그럼 얘네가 2 괄호치고 A1, A3, A5, 뭐 AN-1까지 갔겠죠. 그게 6이죠.
네. 네.
그럼 얘는 몇이야?
3.
자, 근데 이제 문제를 봐. CN은요, BN이 음수면 0이래. 아니? BN이 양수면 BN분의 1이래. 맞아?
네.
근데 BN은 뭐랑 똑같았어?
NAN.
NA랑 똑같았죠. 근데 여기 N이 빠졌다.
아, 아니요.
어?
아, 네.
BN분의 2는 NAN이랑 똑같았잖아.
네.
그러니까 BN분의 1은 따지면 어때?
2분의.
2분의 NAN과 똑같은 거죠.
네.
근데 얘네가 NAN이죠.
어, 네.
2배 3, 5, 뭐 n-1 이렇게 된 거야. 원래는. 오케이? 그럼 얘네가 NAN이야.
네.
아, 이거 원래 6이었는데 약분해서 3이 된 거죠, 지금. 그러면 NAN이 3이야.
네.
2분의 NAN은 몇이니?
2분의 3.
근데 2분의 3이 여기 있네.
아, 끝이에요?
어.
네.
알겠어?
네.
얘는 이걸로 해서 해봐. 근과 계수관계 써가지고.
저게 뭔데요?
뭐긴 씨.
아니, 뭐, 어떻게 한 거예요?
알파분의 1을 등비급수 쓴 거야. 베타분의 1을 급수 쓴 거야.
아, 네.
근데 그게 2래.
네.
근데 얘 그럼 알파분의 뭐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하면 되잖아.
네.
알겠어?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 그럼 an을 a 곱하기 r의 n-1이라고 둡시다.
음,
맞아?
네.
그러면 Sn은 어때? 1-r분의 초항 1-r의 n제곱이죠.
네.
얘를요, 여기다 넣을게요. 괜찮아? 그럼 8-1-r분의 a 1-r의 n제곱이 뭐다? 16이다.
네.
그러면 얘를 전개할게. 1-r분의 a 더하기 1-r분의 r의 n제곱이 16이다. 괜찮아? 근데 그거는 얘가 죽어야 돼.
왜요?
얘가 어떤 1이나 2나 무언가로 남으면, 상수로 남으면 무 한 번 더하면 뭐가 되니?
무한.
그러니까 죽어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씨발.
네?
왜 몰라?
아니, 무슨 말인지 모르. 넘어가면은 되지 않아요? 네?
지금 얘가 지금 여기에 가나 스피커 무한대가 있잖아.
네.
이거잖아.
네.
얘가 어떤 상수값 k야.
네.
K 무 한 번 더하면 뭐 돼?
무한개.
그러니까 되겠냐고. 그러면.
어, 아니요?
그럼 얘가 당연히 어떻게 되겠냐고.
빵.
죽어야겠다고.
근데 얘만 죽어요?
얘는 일단 필수적으로 죽고 얘는 급수 쓰는 거지.
얘도 죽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니지.
왜요?
얘는 등비급수잖아 지금. 형태가. 모양 형태가.
네. <clears throat> 네.
상수가 아니잖아.
네.
위에 n제곱이 있잖아.
네.
그러니까 얘가 죽어야 된다고.
아, 네.
그럼 1-r분의 a가 몇이야?
8.
얘 이제 죽였어.
네.
그럼 1-r분의 1을 밖에다 뽑아. 오케이? 얘 써. 급수. 1-r분의 r이죠.
네.
근데 거기다 1-r분의 1을 곱한 게 몇이래?
16.
그럼 r은 1-r의 제곱 곱하기 16이죠.
네.
그럼 어때? 1-r 제곱분의 r이 16. 뭐 적당한 숫자 없냐? 2분의 1? 안 되죠. 아, 이거 계산해야 되네. 씨. 네가 하면 안 되냐 이거? 아, 네가 할 수 있잖아.
돼요.
안 되는데요.
안 되죠. 어, 그때 지승이랑도 이랬던 것 같은데?
아닌가 되나?
어,
그때도 이 굴레에 빠졌었던 것 같은데? 그러다가, 어, 아니다! 이러고.
무한 굴레.
익숙한 숫자.
너한텐 데자뷰 아니야, 근데. 8, 저것도 없어지는 건가?
이때가 뭔가를 하나 빼먹었었었는데, 우리가?
아니에요. 저희 그냥 <laughs> 처음부터 다시 했었어요.
아니, 근데 이 푸는 과정에서, 어, 이거 안 곱했다! 이랬었던 것 같은데.
아, 맞아. 뭘 안 곱했었어요.
뭐야.
제 기억상으로는
2분의 뭐였던 것 같은데.
저기 8이 한 번 더 곱해줘야 돼요. 저기 1-R 저 A에 제 기억상으로 저기 8이 하나 더 곱해줬을 것 같아요.
어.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영상 다시 돌려봐요.
아니, 그때 영상으로 안 했어.
헐.
옆에서 알려줬어. SN이 다시 가보자.
어, 근데 저희 상수항, 아, 했네. 1-R A 집어넣고 곱해줘. 전개했었어요.
어, 전개를 했어. 그래서 아까 <laughs> 8 마이너스 1 마이너스 r분의 a가 8이었고
했어요.
굴레에 빠져버렸다. AN을 SN을 1-R분의 A 곱하기 1-R의 N제곱 대입을 했고,
어, 쌤.
어?
A-AR N 제곱.
음! 맞아. 이거였다. 가네 이거였어.
네?
이거였어, 이거.
이게 뭔데요?
뭐긴, 씨.
에?
보면 알잖아. 이거 이렇게 분배했어야 됐잖아.
근데 아까 뭐라 쓰셨는데요?
1-R분의 Rn. 이걸 안 썼어.
아,
그럼 1-R분의 A 곱하기 1-R분의 R의 N제곱을 한 게 16인 거야. 변화. 오케이? 얘를 등비급수 쓴 거야. 얘는 상수니까 밖으로 뽑고 R의 n제곱을 등비급수 쓴 거예요. 그러면 얘가 A니까 8A는 8 곱하기 1-R이니까 여기 대신에 8 곱하기 1-R을 써요. 그럼 어떻게 돼? 얘가 8이죠. 맞아? 이제 약분을 해요. 2죠. 이거 R이죠? 1-R분의 R. 그래서 R은 2-2R. 그럼 3R은 2가 되고 R은 뭐가 돼? 3분의 2가 된다. 그 다음은 네가 하세요.
네?
그 다음 네가 하라고.
그 다음이 뭔데요?
그럼 네가 생각해.
아, 해주세요.
싫어.
아, 해주세요. 선생님.
네가 해.
자, 272. ABC의 둘레의 길이가 최소가 된대. 어? 가나?
아, 네. 아, 네.
ABC의 둘레 길이가 최소가 된대. 여기 길이는 너가 구해야 돼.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써서. 오케이?
그 점이 뭔데요?
네가 찍어, 씨.
헐. 네. <laughs> 아, 네.
이거까지 내가 알아줘야 돼? 어? 저기요.
네? 아니에요.
여기 거리 구해. 오케이?
무슨 거리요?
두 점 사이 거리.
얘랑 얘요?
A와 B.
아, A와 B 좌표를 구하면 돼요?
그 다음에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고.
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ABC 둘레의 길이가 구할 필요 없네요.
왜요?
A하고 B 거리 구할 필요 없어.
네.
문제를 읽어보니까 ABC 둘레의 길이가 최소가 되도록 하는 점 C의 X좌표를 구하는 거야. 봐봐. 삼각형의 넓이가 최소가 되려면요. 얘는 고정이지. 맞나?
네.
얘는 우리가 볼 필요가 없는 거야.
네.
그럼 고정이 아닌 얘를 움직여야 되는데. 맞아? 요 V자가 최소가 되려면 우리 대칭이동 배웠죠? 이 점을 X축 대칭을 시켜서, 맞아? 이 점과 이렇게 이으면 최소가 되죠. 기억나?
저게 최소라고요?
어. AC 더하기 CB의 최소값이야, 이게. 지금 AB는 고정이야.
네.
근데 둘레는 뭐야?
최소.
AB 더하기 AC 더하기 BC죠.
네.
근데 AB는 고정이니까 제끼고 AC와 CB의 최소를 구해야 되는데 얘네들의 최소를 구하려면 점 B를 X축 대칭시켜서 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된다고.
네.
근데 최소가 되도록 하는 C의 X좌표를 구하래.
네.
그럼 이 두 점 사이에 뭘 구해?
거리.
거리를 구하면 뭘 할 수 있는데?
기울기?
그래!
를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
네.
그 다음에 X절편을 구하는 거야.
절편이 X좌표예요?
당연한 소리 하지 말고.
아, 그러니까 C좌표.
어.
네.
그러면 그렇게 풀면 된다. 알겠죠? 오케이? 네가 좀 해봐라.